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은 귀엽고 깜찍한 베스파 차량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모델은 베스파 스프린트 백이십오 ABS 모델입니다. 차량 색상 너무 파격적이죠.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식 차량이고 만 사천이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정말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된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자, 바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체적인 차량 외관 컨디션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차량 전체적으로 너무 깔끔하고 이쁘지 않나요? 색상이 정말 눈에 띄고 너무 아름다워 보입니다. 또 블랙과 화이트의 조화로 약간의 포스도 보여지는 것 같죠. 그럼 바로 차량 하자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큰 하자는 보이지는 않는 편인데요. 하지만 생활적인 기스나 세월의 흔적 정도는 약간씩 보이는 편입니다. 그 외에는 큰 하자 없이 양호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옵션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머플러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베스파 전용 아크라포빅 머플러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정품 머플러이며 구조 변경까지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아주 멋지죠? 이 차량을 더 돋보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 롱 스크린 장착이 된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베스파 차량 같은 경우 이 스크린이 없으면 서운할 정도로 많이 장착하는 제품인데요. 확실히 정말 멋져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곳곳에 다양한 옵션들이 장착이 된 차량인데요. 바로 차량 소모품 상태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쪽부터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오십 퍼센트, 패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바로 뒤쪽 컨디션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삼십 퍼센트, 뒷브레이크 상태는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셨으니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도 체크하러 가시죠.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차량 중고 차량이기에 조금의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나름 정말 멋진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릴 차례인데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삼백십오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할인가로는 삼백만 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베스파에서는 보기 힘든 아크라포빅 머플러 구조 변경까지 되어 있는 차량이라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이 컬러 자체가 굉장히 드문 컬러이기에 이런 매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차량 구매 문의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